김소현 씨, 김소향 씨 마리 앉아주시고요. 그다음에 손준호 씨, 박강현 씨, 황민현 씨까지 예, 페르젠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무대 위에서도 밖에서도 정말 화기애애한 우리 마리 앙투아네트 팀입니다. 예, 많은 분들 정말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이 순간만을. 우리 김준현 씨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마리 앙투아네트에서 오를레앙 역할을 맡은 김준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 마리 앙투아네트에서 같은 역, 오를레앙 역을 맡은 뮤지컬 배우 민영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마리 앙뚜아네트에서 마그리드 아르노라는 역으로 어, 첫 뮤지컬 작품으로 인사드리게 된 김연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에서 마리 앙투아네트 역을 맡은 뮤지컬 배우 김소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에서 마리 앙투아네트 역할을 맡은 김소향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에서 악셀 폰 페르젠 백작 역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박강현입니다.
어우, 예, full name으로 얘기해 주니까 되게 있어 보이고 좋네요. 예.
네, 페르젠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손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에서 페르젠 역할로 어, 첫 데뷔를 하게 된 뉴이스트 황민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아홉 배우분들과 공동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기자님을 손을 들어주시면요. 예, 저희가 마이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오른쪽부터 먼저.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마이크가 지금, 네.